네, 라이브 속초입니다. 저는 봉포해수욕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네, 고성 쪽에 위치한 봉포해수욕장입니다. 네, 여기 와서 만석을 드시고 계시는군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쪽 봉포는 예, 펜션들이 많이 있어요. 해변에 펜션들이 많이 있고요. 그 뒤에는 또 이제 대학이 있어서 경동대라는 이제 대학이 있고요. 뒤쪽에 지금 새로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네, 저쪽 끝까지 봉포 해수욕장이고요. 한번 줌을 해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평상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도 해수욕장에 평상이 놓여져 있네요. 네, 이렇게 숙소들이 뒤편에 있고요. 앞쪽에 봉포 해변입니다. 저기 좌측은 이제 예, 천진 해변이고요. 천진은 이제 저쪽 끝에서 이렇게 쭉, 예, 요 앞에도 봉포고요.
자, 저는 또 이제, 어, 가다가 송지호나 삼포 쪽에 한번 또 시간이 되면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 속초였습니다.